히페리온은 좀 잡기 힘든 보스예요. <clears throat> 초보자분들은 뭐 파밍 안 하고 하면 거의 힘들고, 뭐 잘하시는 분들도 잘못하면 죽기도 하고, 패턴을 알아도 대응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얘가 탄도 좀 빠르고 좀 그런 보스라서. 아이고 잘못했다. 큰일 날 뻔했네. 저런데 떨어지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아, 하늘 바라보면 뭐가 있겠지 그러면서 이제 쳐다보고 갈고리를 타고 가는 게, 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한 대라도 좀 덜 맞고 피도 덜 달고 그런 거죠. 또 일어나면 이 게임이 불친절해서 꼭 난간 앞에다 세워놔요. 아, 이런 거 나오면 한 번씩 맞을 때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phase 4 map은 phase 1 map하고 똑같죠? 똑같은데 이 지금 넝쿨이랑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좀 다른 맵처럼 보이기도 해요. 또 맵도 계속 바뀌고. 전면에 보이는 게 히페리온이 있는 보스방이죠. 히페리온은 1페이지는 좀 쉬운데 2페이지부터는 어렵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많이 안 잡아봐서 그런가. 물론 파밍을 하면 쉽게 잡을 수 있죠. 뒤에서 총알 쏴네요. 피해주고 이렇게 막힌 경우가 있어요. 막힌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포트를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올라가서 갈고리 취소하고 다시 잡고, 저 무기만 먹어도 15짜리 무기라서 잡을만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뭐 파밍 하나도 안 해서 무기 데미지도 0이고, 그 다음에 뭐 추가 옵션도 하나도 없어서 수평포화로만 잡아야 되네요. 수평포화는 쌀 때 조금 살짝 위로 쏴줘야 돼요. 수평포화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바라보는 시점보다 적게 날아가요. 얘 지금 이제 빔을 왼쪽에서부터 쏠 거예요. 보이시죠? 그다음 뭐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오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처음 1phase는 그냥 이렇게 걸으면 돼요. 걷다가 파란색 탄은 그냥 걸으면서도 피할 수 있어요. 다시 레이저 돌아오죠. 다시 레이저 돌아오고, 너무 뒤쪽으로 붙어 있으면은 벽에 걸리니까 너무 뒤쪽에서 돌면 안 되고, 벽 뒤에서 살짝 앞으로 나온다 싶으면 저 위에서 탄 보면은 오른쪽부터 나오거든요. 그럼 왼쪽은 나중에 오니까 왼쪽부터 들어가서 들어가면 됩니다. 앞으로 달려가야 돼요. 여기서 되도록이면 대시를 쓰지 말고 얘가 바닥에서 넝쿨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거 쓸 때 이렇게 딱 대시를. 여기서는 웬만하면 걷기만 해도 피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대시를 낭비하면 안 돼요. 대시 이렇게 대시. 1phase는 이렇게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2phase부터가 이제 안 맞기가 조금 힘들죠. 지금 보면은 잡단 총알은 상관없는데 식당으로 날라오는 이 총알들은 이렇게 점프를 해주면 조금 더 피하기가 수월하죠. 이렇게 점프를 해주면 탄을 위로 이렇게 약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유도를 위쪽으로 안 시키면은 피하기가 힘들다. 프리키랑 똑같은 식으로 제가 프리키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가까이 있으면은 저 탄을 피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4phase부터는 이 지금 수직 레이저도 엄청 빨리 날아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총 쏴지 말고 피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직 안 찼네. 진동 이렇게 진동이 울리면 이때 보조 발사체를 한 번씩 쏴주고, 생각보다 무난하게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어렵죠. 똑같이 근접해서 가운데로 와야겠다. 여기 지금 보면 주황색 탄이 떨어지면 바닥에서 나오는 거죠. 이렇게 탄이. 대시 준비를 해야 돼요. 멀리 있으면 안 맞거든요. 가까이 있을 때는 대시 무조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이동하시면, 탄 쓰면서 천천히 이동하면 이렇게 다 피해지거든요. 그냥 쫄지 마시면 돼요. 쫄지만 않으시면 돼요. 그 대신 아까 말했듯이 얘가 이거 할 때 대시만 잘해주면 괜찮다. 여기서부터는 저도 이제 좀 맞아요. 안 맞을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맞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이제 게임할 때 게임에 집중 안 하고 이렇게 말을 이빨 털면 맞더라고요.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멀리 가까이. 아이고, 위험하죠.
아이씨, 반응 못했네요. 주댕이 털다가 반응 못합니다. 점프를 해줘야 돼요. 봐보세요. 점프를 해서 유도를 하니까 총알이 위로 가죠. 여기서도 생각보다 가만히 천천히 기다렸다가 뒤로 하면 됩니다. 지금 탄 개똥같이 쐈죠? 가시를 맞는 게 나아요. 너프 자체를. 아우씨, 이게 좀 피하기 힘듭니다. 피하려면 피할 수 있는데 이게 좀 피하기 힘든 탄이에요. 아우, 짜증나죠? 날라오는 거 보이는데 달려다녀야 되는데 꼭 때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맞아요. 똑같이 이렇게 쏘면 앞으로 가면 됩니다. 앞으로 가면 돼요. 쫄지 마세요. 멀리 있을 때는 쫄지 마세요. 근데 그냥 쫄았습니다. 히페리온은 솔직히 오고 싶지 않아요. 별로 재미도 없고 어려워요. 클리어 했죠? 이렇게 잡으면 돼요, 됩니다. 아이템 먹고 금방 클리어하죠.